자, 이제 마지막이야. 이 차 부등식. 이 차 부등식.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마찬가지로 a가 영이 되면은 안 되겠죠. 이 차 부등식이니까, 그지? 왜요? 잘 보여?
한 번씩 지지직거리는 것 같아서.
이거 봐, 이게 초록색이니까 초점을 잘 못 잡는 거라고. 바탕이 다 초록색이니까. 그래서 쌤이 이제 어 요렇게 놓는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깊은 뜻을 좀 헤아려 주겠니? 몰라. 자, 자, 봐. 안 보이면 뭐 니네 복습 못 하는 거지 뭐. 자, 봅시다.
어.
자, 부등식이니까 여기가 이제 부등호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건 뭐야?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밑에 있는 범위를 해봐라. x의 범위. 이해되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는 범위 해봐라. 요거 들어가면 이제 만나는 것까지는 포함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겠지. 이해가 돼?
네.
그래도 문제 하나 풀어봅시다. 자, 오 다시 일 번을 보시면 그냥 그래프 없다고 생각하고 해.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는 함수야. 자, 쪼르륵 풀어볼게. 봐봐. 첫 번째. 근데 이거 한 방에 다 돼. 자, 일 번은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 한 방에 하자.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일 번은 영보다 큰 부분, 얘는 크거나 같은 부분, 얘는 작은 거, 얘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자, 그럼 요거의 그래프를 한 방에 그려봅시다. 자, 물론 이거 할 때는 꼭지점이 필요해, 안 해? 안 필요해. 왜? x축보다 위에 있냐 밑에 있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이런 이차 함수 나왔을 때 꼭지점을 구해서 정확하게 이차 함수를 그려야 하는지 아니면 x축과의 교점만 구하면 되니까 인수분해를 할지 그걸 빠르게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지? 그럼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여기가 일, 여기가 사 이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차 함수가 x축보다 위에 있는 거니까 일보다 작을 때랑 사보다 클 때가 되겠지? 그래서 x가 일보다 작고 x가 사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이제 교-, 닿는 것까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번의 답은 어떻게 되게 돼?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이해가 됐지? 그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위에 있는 거니까 여기랑, 아니 밑에 있는 거니까 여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x가 어떻게 되겠어? 일과 사 사이가 되겠고, 그럼 얘는 이제 교점까지 들어가는 거니까 들어가면 되겠지. 그래서 이쪽으로 벌어졌을 때 사이값이다 해서 풀면 좀 더 빠르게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이해돼? 좀 유치하지만 문제 풀 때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이해됐지 이거?
네.
매번 계속 그래프를 그릴 수는 없는 거야. 연립부등식 같은 것도 있으니까. 자, 거의 다 왔어. 다 했어. 자, 그래서 이제 이 차 부등식이, 그럼 니네가 여기에서 요것도 이제 문제를 이 차 부등식 몇 개로 풀어보자. 육 다시 일 번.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 자, 이제 함수라고 생각 안 하고도 한번 풀어볼까? 함수라고 생각하지 말아보자. 그럼 뭐가 영보다 크대? 그럼 얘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에 이쪽으로 벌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작은 것보단 뭐 해야 돼? 작고 큰 것보단 뭐 해야 돼? 크다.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가 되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은 영보다 크다. 자, 최고차항 계수가 우리가 음수인 이 차 방정식 항상 양수로 바꿨잖아. 그러니까 얘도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부등호 방향 바꾸면 되겠지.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에 이쪽이니까 사이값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하고 삼 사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이해가 되지? 물론 이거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x축이랑 만나는 게 마이너스 이랑 삼인데 밑에 있는 거 여기 범위니까 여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해가 되지? 그래서 요게 뭐다? 이 차 부등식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만 물어봅시다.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y는 하지 말고. 자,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 문제를 풀어봐라. 그럼 뭘 이용을 해야 되냐면 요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대. 항상. 맨날 얘는 영보다 크대. 그러면 그래프적으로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는 거야? x축 위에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지. 왜? 이렇게 생기면 언젠가 내려가는 게 생기니까. 그 다음에 그럼 x축이랑 만나는 게 어때야 돼? 없어야 되지.
없어야죠.
그러니까 판별식 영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지. 봐봐, 저렇게 나온다니까.
그렇네요.
실수하지, 그지? 이게 들어가면 이게 들어가면 되지.
음.
왜? 이렇게 닿는 것까지는 가능한 거니까. 이해가 되지? 순간적으로 헷갈릴 수 있다고. 그래서 얘가 뭐야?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문제야. 이해됐지? 만약에 이게 어떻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맨날 작아, 맨날 밑에 있어야 되는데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것만 바뀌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기만 하면 되지. 안 만나는 건 똑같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건 똑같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등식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이 함수 그래프적으로 생각을 하면 못 풀 건 없다는 거야. 알겠지? 할만하죠? 대답 안 해?
네.
되게 할만하지 않아? 그지? 이해됐지 이제? 자, 그래서 요런 거 하나 하는 거 잘 봐봐. 음, 문제를 풀 건데 팔 다시 일 번 보면 얘들아, 아니지. 음, 팔 다시 일 번 보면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이거 푸는 거지. 인수분해가 일단 안 되잖아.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얘들아 근의 공식을 바로 쓰지 말라고 했어 내가 아까, 그지? 뭐부터 하라고?
한 개씩.
한 개씩부터 하라고. 그래야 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음수지. 음수니까 요 이차 함수가 x축이랑 맞나 안 맞나? 안 만나는데 최고차항에서 양수니까 밑으로 볼록인데 x축이 이렇게 생긴 거지. 그럼 얘가 영보다 큰 게 항상이네. 그럼 답이 뭐가 돼? 모든 실수. 그러니까 먼저 해보라고. 만약에 판별식을 했는데 얘가 양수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다는 얘기지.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럼 뭐 해야 돼? 근의 공식에 넣으면 되는 거지. 그때 넣는 거야, 그때. 이해가 되지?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풀자, 하나만. 그럼 예를 들어서 얘들아 거기 있는 거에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음 작거나 같다 이렇게 했어. 자, 앞에, 앞에 봐봐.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이지. 맞니? 이 부등식 답은 뭘까? 생각을 해봐 니네가. 뭐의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가 있어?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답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 뭐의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는 없잖아. 근데 얘는 이게 있네? 그럼 같을 수는 있네? 이해가 돼? 그러니까 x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부등식인데 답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음.
이해가 돼?
네.
그럼 만약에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답이 뭐가 돼? 뭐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커 안 커?
아, 그죠.
근데 영이 될 수도 있어 없어? 뭐의 제곱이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있지. 근데 여기, 근데 여기에 지금 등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영 빼고는 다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아닌 모든 실수가 답이지. 이것만 아니면 되잖아.
아.
이렇게 돼서 답이 뭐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가 되는 거지. 이해가 돼? 이런 게 시험에 나오겠지 그러면? 그치? 답은 특이하니까.
자, 이것도 이제 그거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 같은 겁니다. 봐봐. 내가 그래서 아까 이 얘기한 거야. 이 차 부등식이 이렇게 돼 있으면 답이 어떤 값이라고? 사이값. 응? 이거 굉장히 이거 은근히 많이 유용해. 왠지 알아? 봐봐. 우리가 어, 최고차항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근이 일이랑 삼이면 이렇게 식 세울 수 있지. 이해가 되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부등식이 있는데 답이 이렇게 나왔대. 이해가 돼? 그럼 인수분해는 일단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부등호가 이렇게 생겨야지. 사이값이니까. 이해가 돼? 아, 우린 이제 이 차 부등식도 답만 알아도 문제를 찾을 수가 있다. 이해가 돼? 그러니까 결국 부등식에 나오는 이 두 개의 숫자는 뭐랑 똑같은 거야? 이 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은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해가 돼? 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쉽죠? 자, 그래서 거기 이제 구 다시 일 번이 그 문제잖아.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부등식인데 답이, 답이 마이너스 일보단 작거나 같고 작고 사보단 크대. 그럼 일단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사인 거지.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고 방향이 요렇게니까 부등호 이렇게 돼야지. 이해되지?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부등식의 답이 마이너스 육부터 오까지란 얘기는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육이랑 오인 거고 부등호는 요쪽이겠지. 그러니까 얘가 x 플러스 육에 x 마이너스 오에 요러한 식이 됐겠지, 처음에. 이해가 됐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한 게 이제 어디 십 다시 일 번인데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 요러한 방, 이 부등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x가 사보다 크대. 얘들아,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답이 이렇게 나오려면 이 부등호가 바뀌어야 돼, 안 바뀌어야 돼? 바뀌어야 되는 거지. 원래 이쪽이면 사이값 나와야 되는 건 답이 이렇게 나와버렸어. 아, a는 뭐구나? 음수구나. 이해가 돼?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a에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사에 이렇게 됐었는데 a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돼서 답이 이렇게 나왔겠지. 이해가 돼? 그러니까 이거를 전개한 게 얘랑 똑같아야겠지. 그럼 b 나오지. 이해가 돼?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벌어지면 사이값이라고 하는 게 되게 유치하지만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되지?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부등호 방향이 바뀌냐 안 바뀌냐야, 얘들아. 알겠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것도 할 수가 있겠지? 너무 많아? 한 장 남았어. 한 장 남았다. 근데 여기 내가 지금 많이 한다는 거 알고 있긴 하건 나도. 근데 이 차니까 이 차 쪽은 얘네 잘 하잖아. 알겠어? 응? 해봐. 왜 그 눈빛은 뭐요? 그 반항기 가다는 눈빛은 뭐요? 자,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아까 이야기했다. 그치? 그럼 문제 두 개만 딱 풀고 넘어가자. 자, 일 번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다의 이 이 차 부등식이 어떻게 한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얘기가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럼 이걸 함수 그래프적으로 보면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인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어디에 있다? 위에 이렇게 있다. 판별식 영보다 뭐하다? 작다. 그렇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영보다 작다. 그럼 이게 또 뭐가 돼? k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럼 이게 이제 이 차 부등식이야. k에 대한 k 플러스 사, k 마이너스 사 이쪽이 되겠지. 그러니까 사이값에 의해서 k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부터 어디까지? 사까지가 될 수가 있더라. 그런 얘기야. 이해됐지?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합시다. 자, 이 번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뭐가 돼? 항상 작거나 같아야 한대. 최고차항계수 음수일 때는 생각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음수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풀면 되지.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등호 있으니까 닫는 것까지는 허락한다. 위에 있으면 더 좋고. 그러니까 최고차항계수가 이미 일인 건 확인됐지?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보시면 되겠지. 이해됐지? 그러면 거기 십이 다시 일 번 하나만 더 하자. 왜냐하면 최고차항계수 다른 것까지 해야 되니까. 거기 보면 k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을 해야 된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 이 그림이지. 위에 붕 떠 있어야 되는 거지, 항상 크려면. 그러니까 k는 뭐가 돼야 된다? 일단 양수가 돼야 한다. 이해됐지? 그 다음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지? 그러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게 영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k를 묶으니까 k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으니까 k가 영부터 어디까지? 사까지가 됩니다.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해야겠지? 영보다 큰데 영이랑 사 사이야. 그럼 이게 답인 거지? 그래서 얘들이 다 틀려.
K가 영이면 어떻게 돼? 일이 영보다 커 안 커? 되지? 영 들어가. 그럼 언제 해야 돼? 우리가 이 차식에서 이 차항 계수가 이렇게 숫자가 아니고 문자일 때는 얘가 영 되는 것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해가 돼? 그래서 십일 다시 일 번에 뭐라고 써있어? 이 차 부등식이라고 써있지. 십이 다시 일 번은 뭐라고 써있어? 부등식이라고만 써있지. 이 차 부등식이라고 안 써있잖아.
와.
이해돼? 그러니까 문제를 어떻게 해야 돼? 잘 읽어야 된다고, 영주야.
편하다.
아니 문제에 은근히 힌트 줬잖아. 야 K 영일 수도 있어! 라고 주고 있잖아. 이 차라고 안 써있잖아. 이해되지?
네.
그러니까 그러한 토시 하나도 우리가 좀 가끔은 중요하더라. 응? 알겠지?
네.
얘들아 이제 하나만 하면 돼요. 기운 내십시오. 집에 보내드릴게요 이제. 거의 지금 뭐 이 영상으로 내가 니네 막 열심히 막 으쌰으쌰 하는 것만 보면은 누가 이 영상 보면은 고삼 수업인 줄 알겠어. 어? 하긴 뭐 고삼들도 좀 전에 갔는데 씨. 너무 고삼 수업인 줄 알겠어. 자 이제 연립 이 차 부등식 풀면 돼. 자 연립이니까 뭐 하는 거야? 두 개의 부등식 이렇게 구해가지고 공통부분이 답인 거야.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 두 개 풀면 되는 거야. 두 개.
음.
이해가 돼?
네.
한번 해보자. 쉽지? 개쉽지? 자 여기는 이제 웬만한 거 다 해보자. 거기 십삼 다시 이 번으로 갈게요. 그러면은 자, 일 번 봐봐요. 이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이건 일 차 부등식이고 이건 이 차 부등식이다. 그냥 각각을 풀면 된다. 자, 요거 풀어보자. 요거 요거 요거. x 넘어가니까 삼 엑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뭐하다? 작다 하나 나왔다. 요거 이제 이 차 부등식이지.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에 이쪽이니까 어, 이 사이값이야. 그러니까 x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오하고 일 사이가 됩니다. 반드시 수직선 그리십시오. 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오, 일, 요건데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 뭐해? 작아해? 여기.
음.
그러니까 답이 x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보다 뭐하다? 작다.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럼 니네가 나중에 이게 익숙해지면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 답을 주고 얘를 물어봅니다. 그럴 수 있겠지?
네.
이해됐어? 요건 이제 일 차랑 이 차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 차랑 이 차인 것도 한번 해봐야지.
쉽지? 수직선만 잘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차랑 이 차인 거 하나만 하고 음, 그만할게. 자, 거기도 십사 다시 이 번에 일 번만 딱 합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 자, 이거 연립부등식이야. 하나 하나 하자고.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쪽은 사이값. x가 마이너스 삼하고 이 사이가 된다. 하나 찾았고. 얘도 마찬가지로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뭐다? 크다. 사이값이 아니야 이제. 요렇게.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x가 삼보다 뭐하다? 크다가 되겠지. 자, 수직선을 그릴 때 좀 꿀팁은 나는 개인적으로 사이값을 먼저 그립니다. 그럼 좀 더 하기 쉽다. 마이너스 삼, 이. 색칠하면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이제? 마이너스 일 이쪽, 그 다음에 삼 이쪽. 공통은 여기. 그러니까 답이 x가 마이너스 삼보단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단 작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요게 연립 이 차 부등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에 대한 건 다 했어. 왜 이렇게 했는지 알겠지? 근데 어때? 다 이해는 되지? 너네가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되는 거야. 알겠지?
네.